지구를 지킨다는 타이틀을 가진 콜드플레이가 친환경 밴드인 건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임. 이번 내한 공연마다 플라스틱 생수병 반입을 금지시키고 텀블러 사용을 장려하고 있음. 대신 물을 떠갈 수 있는 곳을 만들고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멸균 종이팩에 담긴 생수를 판다고. 콜드플레이의 친환경하면 자일로밴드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음. 자일로밴드는 일회용 야광봉을 대신해 LED로 제작한 응원 팔찌. 이 팔찌는 공연 시작할 때 받아서 끝난 후에 반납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음. 원래 일본이 반납률 97%로 가장 높았는데 우리나라 팬들이 선의에 경쟁하면서 지금까지 98% 반납률을 기록하고 있다고. 콜드플레이 노래는 워낙 흥이 넘치다 보니 사람들이 함께 뛰며 즐기기도 하는데 이걸 이용해 특수 바닥재를 설치함. 우리가 뛰어노는 동안 그 압력은 전기로 변환되고 이게 태양광 발전기와 이동식 배터리에 조달됨. 심지어 전동 자전거도 설치해서 팬들이 노래에 맞춰 자전거를 타면서 친환경 원료를 생산함. 솔직히 이런 건 본인들 의지 없이는 전혀 불가능한 일인데 최근 이 책을 보고 콜드플레이가 진짜 갓밴드인 걸 알게 됨. 곳곳에 각 멤버의 명언이 적혀있는데 애초에 생각하는 것부터 멋있음. 지속가능한 환경을 생각하는 것처럼 콜드플레이도 세대를 뛰어넘어 지속가능한 밴드가 되는 게 목표라고. 이 마인드가 20년 넘게 멤버 변화 없이 최고의 공연과 음악을 하는 원동력이 아닐까 싶음. 콘서트 한 번 할 때마다 운송, 전력 사용, 쓰레기 발생 등으로 엄청난 탄소가 배출된다고 함. 우리나라는 최애 포토카드 하나 뽑으려고 앨범깡이라는 말까지 생겼는데 생각해보니 탄소 배출이 어마어마할 듯. 앞으로 우리나라도 콜드플레이처럼 환경을 위한 움직임이 더 많아지면 좋을 듯.